처음에 I was sitting 삼십 번부터요. 오케이, 삼십 번부터. 딴 거 보고 있었죠. 삼십 번이 어디 있는지 모르죠, 지금.
<laughs> 어디서 필기예요?
거기 아니 그 저 뒤에도 한 개 썼잖아요. 어, 칸 넓은 데다가 최대한. 자, I was sitting outside a restaurant in Spain one summer evening, waiting for dinner. 이렇게 별거 없어요. 별거 없는데 여기서 분사구문. 요 정도 보면 되는 거죠. 저녁 식사를 기다리면서 여름, 한 여름날 밤에 스페인에서 식당 밖에 이렇게 앉아 있었죠. The aroma of the kitchen existed, uh, excited my taste buds. 이 주방에서 나오는 그 향기가 나를 흥분시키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taste buds, taste buds 이렇게 썼는데 미뢰죠, 미뢰. 보통 미뢰라고 하잖아. 그 입에 나와 있는 돌기 요거 말하는 거죠. 근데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것 정도가 여기서 excite라는 표현이 나오긴 하잖아. 근데 우리가 보통 많이 봤을 때 I was excited 이런 표현으로 많이 봤기 때문에 어, be 피피 형태를 많이 쓰지만 여기서는 그냥 수동, 그 능동태로 쓴 거죠. 그 향기가 나를 흥분시켰습니다. 나의 미뢰를 자극하였습니다. 이런 거죠. My future meal was coming to me, coming to me in the form of molecules drifting through the air. Too small for my eyes to see, but detected by my nose. 이렇게요. 여기서 그 나의 식사가 미래의 식사라고 썼는데 나의 식사가 in the form molecule. 잠깐만, 재밌는 표현인데 분자의 형태로 나한테 오고 있었습니다. 분자의 형태로 drifting through the air. 공기 중에서 둥둥둥 떠다니는 분자의 형태로 나한테 오고 있었습니다. Too small for my eyes to see. 내 눈으로 보긴 너무 작아요. 이렇게 어, for my eyes 이런 거 이제 어, 의미상주어라고 하잖아. 내 눈으로 보기엔 너무 작아. But 그러나 그러나 detected by my nose. 내 귀, 코에 의해서는 찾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말이 어, 아로마, 이 향기라고 하는 것은 눈으로는 보이지 않죠. 눈으로는 볼 수 없어요. 근데 코, nose, 코로는 알 수 있죠. 즉 무슨 말이냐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존재하는 무엇인가 있다는 거예요. 오케이? 뒤에 The ancient Greeks first came upon the idea of atoms this way. 이런 식으로 알게 된 거야. 고대 그리스인들도 야, 뭔가 냄새나지 않냐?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뭔가 있어. 이렇게 알게 됐다는 거야. 오케이? 이런 개념 자체가. 어, Come upon, 퍼뜩 생각이 든 거죠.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아, 이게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구나. 눈에 보이지 않지만 뭔가, 무엇인가가 존재할 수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됐다는 거죠. 더 뒤에 The smell, uh, the smell of baking bread suggested to them that small particles of uh, bread existed beyond vision. Beyond vision. Beyond vision. 이렇게요. 동사가 지금 두 개죠. 접속사 하나 필요한데 여기서 that이란 단어가 접속사가 되는 거죠. 여기서 어 뭔가 좀 구조가 이상한 것 같은데요? 아니요, 전혀 이상하지 않고요. to them 정도만 바로 묶어버리시면 대단히 쉽죠. 됐죠? 그리고 잠깐 잠깐 이 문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하나 있죠. 어디에 별표 치면 될까요? 여기 existed 여기다 별표 치시면 돼요. 왜냐하면 어디에 다시 한번 밑줄 칠까요? suggested라는 단어에 밑줄 치면 되겠죠. 오케이? 이거 기억나세요? 내가 이렇게 알려줬잖아. suggest, insist, propose 이런 단어가 나오면 어 혹시 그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라 그랬죠. 모르는 표정인데. <laughs> 저것도 모르는 표정인데. 아, 이 왼수 바가지들 진짜. <laughs> 봐봐. 아, 이거 있었잖아, 이놈들아. 그 suggest나 propose나 이런 단어가 나오면 우리가 보통 주장명령 요구 제안이라 불렀던 그런 동사들이 나오면 that을 쓴 다음에 주어 쓰고 나서 여기다가 should 동사의 원형을 써라 라고 보통 배우는데 그게 전부는 아니라 했잖아. 그러니까 자, 봐봐. 다시 잘 들어봐. 인과관계가 주장명령 요구 제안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suggest, propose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should가 들어간다가 아니라 그랬잖아. 그게 아니라고. 그게 아니라 중요한 포인트는 should라는 단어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가 더 중요하다 그랬죠. 매번 가르쳐줬던 거는. 그래서 여기서 당위성을 나타내는 단어인데 그 당위성을 나타내는 단어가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한 거라고요. 그 당위성을 나타내는지 나타내지 않는지가 중요한 거라고요. 오케이? 그러니까 얘가 당위성을 나타낸다. 당위성을 나타내게 되면 동사의 원형이 되는 것이고 당위성을 나타내지 않는다 라고 하면 이게 없어지는 거지. 그럼 그냥 앞에 시제랑 맞춰 쓰면 된다라는 거죠. 그럼 이해돼요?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이걸 발견할 수 있냐? 이 동사들을 무작정 외우는 것은 좋은 건 아니죠. 그러니까 무작정 외우고 무조건 동사 원형이다. 이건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결코. 다만 이런 단어들이 나오면 의심해 보라는 거지. 혹시 그거 아닐까? 라는 의심을 해보고 해석을 해서 당위성이 있어? 어, should가 들어가는 거구나. 해석을 해봤더니 당위성이 없어? should 안 들어가는 거지. 그냥 시제에 맞췄으면 된다는 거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suggested라고 한 동사가 나왔는데 여기 보니까 exist가 아니라 existed라는 형태로 썼단 말이야. 그럼 당위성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 이런 거지. 그럼 학교 시험에서 이걸 보면서 당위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지 않을 거라고. 그럼 당연히 이 부분에 대해서 야, 너 여기다가 exist 라는 동사의 원형을 쓸 거냐 아니면 existed 라는 형태를 쓸 거냐를 물어보겠지. 그렇게 물어보겠지. 그럼 너희는 어떻게 기억해야 돼? 이 내용상 봤을 때 그 빵 굽는 냄새 있잖아. 빵을 굽는 냄새라고 하는 것이 suggest 합니다. 그들에게 suggest 합니다. Small particle of bread. 그 빵의 작은 분자들이 존재해야만 한다. 야? 빵 분자가 존재한다. 야, 냄새 맡아보니까 있는 거네. 이렇게 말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선 아주 자연스럽게 뭐가? 당위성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야. 당위성이 없어. should가 안 들어가. 그러니까 existed라는 형태를 쓰는 것이 맞다. 이렇게 접근해야 된다는 거죠. 오케이? 빵 분자가 존재해야만 한다. 이상하잖아. 왜 존재해야만 해? 그냥 존재, 아, 냄새 맡아보니까 존재하네. 그 알게 됐다는 거죠. 됐습니까? 제가 할게요. The cycle of weather uh, reinforced this idea. 근데 이거는 똑같은 생각이 어디에서도 또 나올 수가 있는 거냐면 기후에서도. 이게 날씨에서도 우리가 이걸 알 수 있다는 거야. 날씨에서도. 무슨 말이냐? A puddle of water on the ground gradually dries out, disappears, and then falls later as rain. As rain. 동사가 지금 세 개니까 이렇게 있는 거죠. 아니, 물 웅덩이에, 아, 땅바닥에 있는, 바닥에 있는, 그 땅에 있는 물 웅덩이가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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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라, 말라지더니, 말라가더니, 잠깐만, 말라간다라는 건 무슨 말이야? 사라지는 거죠. 사라지더니 아예 없어지고 나서는 then falls later as rain, 비의 형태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그 어떤 변화가 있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땅에 있다가 눈에, 눈으로 보이지 않았지만 이렇게 분자 형태가 돼서 하늘로 올라갔다가 하늘에서 떨어지더라. 이게 되는 거잖아. 이해되시죠? 잠깐만. 그럼 봐봐. 이글 전체에서, 이글 전체에서 자꾸만 자꾸만 나오는 건데 가장 중요한 표현이 뭐예요? 가장 중요한 표현이 결국에는 이거죠. Beyond vision. 맞아요. 그 시각의 영역 그 밖에 있는 무엇인가 있다는 거죠. 됐습니까? 눈으로 보시는 밖에, 어, 잠깐만. Beyond vision 이라고 하는 표현이 여기에 어, too small for my eyes to see 라는 부분이랑 같은 말이죠. 동일한 이야기잖아. 그러니까 빈칸을 뚫어도 맞출 수 있는 거야. 오케이? 빈칸이 있어도 그래도 맞출 수 있다라는 거죠. 같은 말이 있으니까. 됐죠? 좀 더 가볼게요.
They reasoned that there must be particles of water that turn into stream, uh, form clouds and fall to earth. 이렇게 여기 동사, 여기도 동사, 여기 동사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됐죠? 동사에서 여러 개 나왔는데 동사, 아, 접속사를 보니까 그들이 이렇게 추론했습니다. 합리적인 추론이라고 하는 것이 가능했던 거죠. 야, 야, 보니까 어, stream으로 바뀌고 구름을 형성하여서 구름을 형성하여서 땅에 떨어지는 그런 분자라고 하는 것이 어? 그런 분자가 존재하는 것이 확실해라는 추론과 결론을 낼 수 있었더라. 네. 어, 어이구, 잠깐만. So that이 있었구나. 미안. So that, so that 이렇게 되는 거죠. 컴마 so that이니까 이건 뭐다? 결과. 기억나시죠? 그냥 so that이 떨어졌으면 결과가 되고요. 붙어있으면 목적 되고요. 컴마 찍고 so that이 되면 다시 결과가 된다 그랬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the water is conserved. Even though uh, the little particles are too small to see. 그렇죠? 동사 또 나왔네. 여기 있죠? 아, even though 이렇게요. 비록 그 분자라고 하는 것이 눈으로 보기에는 너무 작지만 작음에도 불구하고 물이라고 하는 것이 보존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잠깐만, 또 나왔네. Too small to see. 눈으로 보기에는 너무 작다. 똑같은 얘기가 또 나온 거죠. 됐습니까? 자, 뒤에 어, my paella, paella가 됐죠. Paella. My paella in Spain had inspired me four thousand years ago, years too late to take the credit for atomic theory. 됐죠? 여기서 for atomic theory 결국 원자 이론이죠. 원자 이론. 이렇게 원자 이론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아까 credit for 단어 외웠었잖아. 거기에서 기여한 것이다. 여기에다 기여를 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됐죠? 필자 주장이 있진 않죠. 주장이 있진 않지만 뭐 할 수 있는 할 이야기는 되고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만약에 빈칸 추론으로 낸다면 사실은 요거랑 요거랑 같은 말이잖아. 그럼 빈칸 추론이면 당연히 여기겠죠. 여기가 제일 중요한 단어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오케이? 이렇게. 됐죠?